아니 근데 그런 건 안 나오나요 여러분? 아니 무슨 요즘에는 주사 맞아서 배 안 고프게 해가지고 살 빼는 건 있으면서 주사 맞아서 배 고프게 해서 살 찌는 건 없냐? 그냥 먹으면 되잖아요. 그랬으면 제가 쪘겠죠. 이것도 마른 것도 고민이라고요 여러분. 이게 일부러 안 찌는 게 아니라고요. 그랬으면 쪘겠죠. 아주 그냥 쉽게 말하는데 이것도 컴플렉스라고요. 컴플렉스. 삼시세끼 다 먹고 간식도 먹고 진짜 많이 먹었다고 이렇게 말해도 그냥 네가 먹는 게 부족한 거야 이렇게 말하는데 여러분이 뭘 하냐고요. 이거는 본인이 아니면 알 수가 없다고. 이거 봐, 내가 열심히 말해도 맨날 어차피 믿어주지도 않고 자기들 생각하고 싶은 대로 생각하고 그럴 거면서 도대체 말해봤자 차이도 없으면서 도대체 뭘 말하라는 거야. 믿어주지도 않으면서. 안 먹어도 잘 안 빠지는 사람들 있잖아. 체질 차이야, 체질 차이. 먹은 대로 찌고 안 먹은 대로 빠지는 그런 사람들도 있던데. 진짜 그것도 고민일 것 같기도 하고 그냥 체질이 참 적당한 게 제일 좋을 텐데. 적당한 체질이 제일 좋을 텐데. 내 체중 좀 가져갈래? 아니 나는 진짜 주면 다 받는다니까. 맨날 멤버들이나 그렇게 막 말하면 진짜 난 다 받고 싶다고 말한다니까. 이게 고의가 아니라고요. 고의가. 섞어버리자. 섞어버리자. 반반 나누자. 아 머리 울려. 열받아. 말할 때 뭔가 머리 아파. 머리 무거워. <laughs> 아 근데 이렇게 말하면은 아니 머리가 커서 무거운 게 아니라고요. 진짜로요. 아 목 아파. 아 머리 무거워. 아 목 아파. <laughs> 원래 저체중이면은 빈혈이나 그런 게 맞나? 원래 그런가? 고맙습니다. 꾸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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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꾸벅. 좋아요.